안녕하세요. 객체지향 프로그래밍 수업 기술 세미나 시작하겠습니다. 저희 조는 씨 플러스 플러스로 타자 연습 프로그래밍을, 프로그램을 구현해 봤습니다. 첫 번째로 개발 배경, 그 이후 프로그래밍 소개, 코드 개요, 프로그램 시연 순으로 발표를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저희는 수업 시간에 타자 속도가 느려 교수님 타자 속도를 따라가지 못해서 놓치, 내용을 놓치는 학생들을 보았고, 그런 걸 보면서 수업을 따라가기 위해서라도 타자 연습이 필요하겠다고 생각했습니다. 그리고 수업 과제와 프로젝트를 진행하면서도 프로그래밍을 할 때 빠르고 정확한 타자가 얼마나 중요한지 깨닫게 되었습니다. 연습을 하려고 해도 기존의 타자 연습은 코딩을 연습하기에 최적화되어 있지 않다고 판단했고, 그렇게 이, 이 프로그램을 구현해 보게 되었습니다. 저희 프로그램은 우선 교수님께서 제공해 주신 강의 자료의 예문들을 토대로 연습을 할 수 있도록 되어 있어 수업에서 다룬 코드들을 연습하기 좋습니다. 그리고 열 문장을 다 치면 바로 나의 타수와 함께 제시된 문장과 다르게 적은 문장 개수와 번호도 알려주어 속도와 정확성을 한 번에 판단할 수 있습니다. 다양한 특수문자와 대소문자, 그리고 띄어쓰기의 위치 등 우리가 일상에서는 잘 사용하지 않을 법한 상황들을 제시하여 코딩에 최적, 특화된 학습이 가능하기도 합니다. 오른쪽에 있는 사진은 타자 연습창입니다. 저희가 입력해둔 서른 개의 예문 중 열 개가 한 줄씩 임의로 출력되고 제시된 예문을 한 줄씩 따라서 입력을 해줍니다. 열 개를 모두 치고 나면 나의 타자 속도와 오답 개수를 출력해줍니다. 이때 틀린 문항도 함께 출력을 해주어 연습을 하고 자주 실수를 하는 부분을 찾기 수월합니다.
다음으로 코드 개요에 관해서 발표하도록 하겠습니다. 음, 먼저 include 구문들을 쓴 것하고 메인 함수 부분인데요. 어, string 클래스와 어, ctime 클래스 그리고 벡터 클래스를 사용을 했는데 ctime은 어, 시간을 다루기 위한 클래스고 벡터는 동적 배열을 사용하기 위해서 쓴 클래스입니다. 또 string은 문자열을 다루는 클래스인 건 다들 알고 계실 거라고 생각합니다. 음, using namespace std는 std라는 이름의 이름 공간을 사용하겠다는 의미이고요. 어, 보시면 static int라는 타입을 선언했는데 이것은 정적 변수라고 합니다. 지역 변수와 달리 전역 변수처럼 프로그램이 종료되기까지 소멸하지 않고 초기화를 해주지 않아도 영으로 자동으로 초기화가 되는 그런 변수입니다.
어, 그래서 정적 변수의 int, 정수형 타입의 어, array를 서른 개의 인덱스로 선언을 해 주었습니다. 그리고 메인 함수를 보시면 어, 틀을 생성을 해주고 mix 함수와 output 함수를 어, 불러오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당연히 위쪽에 프로토타입도 선언이 되어 있습니다. 음, 이번에는 mix 함수의 구현 부분에 관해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먼저 srand에 관해서 srand 요 함수에 관해서 어, 처음 보시는 분들이 많을 텐데 이것은 음, 랜덤하게 어, 수를 뽑아낼 때 쓰는 함수입니다. 어, 이 함수 없이 그대로 랜덤 함수를 사용하게 되면 값이 이미 정해진 상태에서 랜, 랜덤 함수를 뽑게 되는데 이 함수에서 매개 변수로 time을 이용해서 초기화를 해주게 되면 시간은 계속해서 흐르고 바뀌기 때문에 절대 같은 수가 나올 수 없게 됩니다. 이를 이용해서 프로그램을 실행할 때마다 다른 수를 뽑을 수 있게 됩니다. 밑에 for문은 정적 변수 속 인덱스와 값을 맞춰준다고 어, 주석 처리가 되어 있는데 이게 무슨 소리냐면 출력 함수에서, 이따가 볼 출력 함수에서 숫자를 일부터 받기 때문에 인덱스보다 일 큰 수를 값으로 넣어주는 과정을 for문으로 어, 정리를 해준 것입니다. 그 윗부분을 보시면 인덱스와 해당하는 값을 어, 섞는 그런 for문이 구현되어 있는데 밑에 두 개의 랜덤한 수를 인덱스 일과 인덱스 이에 대입해주게 되는데 이게 어떠, 어떤 식으로 구현이 된 것이냐면 랜덤 함수가 음, 영부터 삼만 이천칠백육십칠 중에서 랜덤한 숫자를 리턴하기 때문에 이거를 삼십으로 나눠준 후에 리턴 값을 나머지로 받게 되면 영부터 이십구까지의 랜덤한 숫자를 음, 리턴 받을 수 있도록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어, 영부터 이십구까지의 랜덤한 어, 인덱스에 그 들어갈 수를 인덱스 일과 인덱스 이에 각각 대입 받을 수 있는데 그렇게 대입 받은 후에 밑에 세 줄은 어떤 구문이냐면 어, itemp 라는 임시 변수에 저장하는 식으로 해서 그 인덱스 일과 인덱스 이에 각각 해당하는 그 값들을 서로 뒤바꿔주는 그런 구문의 역할을 합니다. 다음은 output 함수의 구현입니다. output 함수의 구현은 길어서 첫 번째와 두 번째로 두 가지로 나눠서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unsigned int를 선언해 주었는데 이거는 정수형, 그냥 int랑 똑같은데 다른 차이점은 어, 부호가 없습니다. unsigned라고 해서 부호가 없기 때문에 영 아니면 양수 값을 저장할 수 있는 그런 함수입니다. 그리고 time underbar t는 어, 아까 타, ctime이라는 클래스를 어, include 해주었는데 이렇게 시간을 받을 때는 time underbar t라는 어, 타입을 이용해서 변수를 선언해서 받아 주어야 합니다. 어, 그리고 뭐 count wrong이라고 해서 틀린 개수를 세주는 변수도 만들어주고 아까 벡터 클래스를 include 해준 이유가 있는데 어, 이 비어있는 벡터를 생성해주는 역할을 합니다. 를 보시면 어, 이게 동적인 배열을 할당해주는 역할을 하는 게 벡터라고 했는데 동적인 배열 count wrong underbar num이라는 이름의 동적인 배열을 생성해주는 구문입니다. 그리고 음, time, time 그리고 가로 열고 null이라고 돼 있는데 이 함수가 이제 count time이라는 변수에다가 현재의 시간을 저장해주고요. 그리고 밑에 for문은 열 개의 문장을 제시하는 역할을 합니다. 그래서 만약에 어, 데이터 underbar num underbar array 이 안에 있는 값이 영이 아니라면 실행을 해주는데 이거는 어, 혹시 모를 오류를 대비해서 한번 걸러주는 역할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string 타입의 out이라는 변수 안에다가 어, 데이터 함수를 실행하게 됩니다. 그래서 데이터 함수를 실행해서 그 전달 인자로 데이터 underbar num underbar array의 값을 넘겨주게 되는데 이것은 밑에 가서 음, 구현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인풋을 받을 string을 또 생성해주고 getline 함수를 이용해주게 되는데 이 getline 함수는 음, 전달 인자로 두 개를 받습니다. 그래서 어, 첫 번째 전달 인자는 입력 방식을 받고요. 표준 입력 방식인 cin을 지금은 사용했고 그리고 두 번째 전달 인자로 어, 대문자 i 그리고 n, in이라는 변수 이름, 저장 변수를 어, 넘겨주게 됩니다. 그리고 length 함수를 이용해서 어, 입력받은 그 string의 길이를 측정해서 count letter에다가 넣어주게 되고 그리고 만약에 어, out과 in을 비교해서 그 값이 다르다면, 즉 틀리게 어, 인풋을 입력했다면 틀린 개수를 저장해 줍니다. 그래서 하나씩 그 개수가 늘어나게 되고 그리고 밑에 부분을 보시면 push back이라는 함수를 이용했는데 이거는 동적 배열, 그러니까 벡터에서 어, 동적 배열이란 게 정- 처음부터 정해지지 않은 그 크기를 가지고 있기 때문에 그 맨 뒷부분에다가 음, 틀린 번호를 저장해주는 역할을 합니다. 다음은 아웃풋 함수의 그 밑에 이어지는 부분인데 끝났기 때문에 음, 틀을 그대로 또 한번 출력을 해주고 타이핑 스피드라고 해서 계산한 타이핑 그 속도를 입력해주게 되는 아, 그 출력해주게 되는데 어, 글자 수를 입력한 시간으로 나눠서 어, 속도를 구해주게 되는데 이때 음, 시간을 아까 입력받을 때 초 단위로 입력을 받기 때문에 육십을 나눠줘서 분 단위로 바꾼 다음에 출력을 해주는 겁니다. 그럼 우리가 흔히 아는 어떤 백 단위의 어, 백짜리 어떤 백이십 타 뭐 이런 식으로 어, 나오게 됩니다. 그리고 스코어 음, 맞은 개수를 출력해주게 되고 틀린 항목을 출력하는 부분이 있는데 이 부분은 음, 만약 틀린 항목이 없으면 영을 출력하고 있으면은 음, 하나씩 출력을 해주게 됩니다. 이때 마지막에 쉼표를 빼기 위해서 if else 구문을 썼고요. 네, 이렇게 아웃풋 함수가 구현이 되어 있습니다. 어, 마지막으로 데이터 함수의 구현 부분인데 이거는 이름이 데이터인 것에서부터 알 수 있듯이 문자열을 저장을 해주고 출력해주는 역할을 합니다. 문자열을 먼저 스트링 타입의 변수에다가 저장을 해주고 출력을 해준 후에 그 출력한 문장을 리턴 해줌으로 그 출력한 문장과 입력한 문장이 맞는지 틀리는지를 어, 판단할 수 있도록 해줍니다. 이런 식으로 일부터 삼십까지 어, 저희가 이렇게 여러 구문들을 입력을 해뒀고요. 다음으로 프로그램 시연이 있겠습니다. 이상으로 발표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